조용호!
승리 위해 나타났다 KT 조용호. 승리 위해 달려간다 KT 조용호.
리듬에 맞춰서 동작으로 하는 거예요.
승리 위해 달려간다 KT 조용호.
나나나나나나나 리듬에 맞춰서 동작으로. 조용호 박수! 자, 오늘 수비 됐고 이제 타격 됐고 이제 심우준 선수의 주루 플레이까지 공수주 다 봅니다, 여러분들 오늘. 자, 다시 한번 조용호 선수가 다시 한번 멋진 타격을 할 수 있도록 안타를 쳐주세요. 심우준 선수는 뛰면 되고 안타!
안타를 쳐주세요.
아하,
홈런도 좋아요.
가슴이 뻥 뚫리게 조용호, 심우준 화이팅!
날려주세요. 안타 쳐줘요. 홈런도 좋아요.
안타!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 바로 지금.
조용호 박수 치면서 조용호 안타! 조용호 안타! 조용호 안타! 박수! 리듬에 맞춰서 박수 박수! 자, 여러분들 심우준 선수가 발이 그냥 작년 도루왕 출신 엄청나게 빠른 여러분들. 자, 조용호 선수는 잘 치고 심우준 선수는 잘 뛸 수 있도록 조용호, 심우준 기운내라. 으쌰 으쌰! Let's go! 기운내라! 으쌰 으쌰! 기운내라! 아하, 우리가 보기에 세이프 같았는데.
세이프야. 세이프인 것 같은데?
KT 요청으로 비디오 판독을 실시하겠습니다.
난 세이프로 봤는데? 아니, 근데 타이밍 좋았어. 세이프 가능성 있었다고 보는데, 난.
몰라, 몰라.
다시 일어나진 않겠어.
어?
아웃이라고?